얘를 보고 얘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지. 근데 표를 보래. 이걸 보면 뭐 느껴지는 거 없나? 여기서 키는 450이고 3분의 1이 키잖아. 그러니까 뭐라고? 어떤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를 따른다. 450번 시행했고 한 번 할 때가 3분의 1이야. 이거의 확률을 구하라는 문제잖아. 그러니까 횟수가 몇 개 없으면 독립시행, 횟수가 많으면 표 보고 찾는다. 이게 라플라스 정리라. 자, 얘는 뭐라? P, X가 얼마부터? 140번부터 450번 이상 나올 확률 구하는 거잖아. 근데 450이 전부 다니까 그냥 얘는 P 140번 이상일 확률 구하는 문제고, 얘가 던진 횟수가 많으니 이걸 뭐로 고쳐? 이항분포로 고치면 평균은 150, 분산은 150 곱하기 3분의 2 하면 100인가? 그래서 10의 제곱. 얘를 이용하여 z는 시그마분의 x 빼기 m 이렇게 쓰지. 시그마분의 x 빼기 m. 혹시 이게 기억이 없는 사람을 위해 이걸 적을게요. 이거 모르면 통계단은 끝난다고 생각하면 돼. 연속 확률 변수부터. 자, 여기 대입하면은 p는 140을 넣으니까 마이너스 1이잖아. 그럼 마이너스 1 이상이라고 z가. 그래서 이렇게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1 이상이니까 얘는 좌우 대칭이니까 0.5 더하기 0에서 1 사이니까 0.3413. 그래서 0.8413이 답이다. 이렇게. 자, 확인하세요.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이거 하나를 계산하니까 팔이 아프지? 주사위 던졌으니까. 그러면 뭐야? 얘는 정규분포로 고쳐서 뭐를 구한다? 확률을 구하는 문제다. 오케이.